찬미 예수님, 2021년 11월 30일 성 안드레아 사도 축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렸을 적 동생과 재미나게 놀고 있고 그 재미가 정점으로 올라갈 때 꼭 어머니는 저를 부르셔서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용현아, 가서 콩나물 한 봉지만 사와. 그리고 놀아. 그런데 재미있는 그 순간을 놓치기 싫었던 저는 이상한 만보가 들었는지 싫어요! 라는 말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럼 어머니는 동생과 놀이를 하던 그 순간을 정지시키시고 한 대 얻어맞은 뒤에 투덜투덜하며 심부름을 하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와서 돌아보면 심부름 가라는 말에 동생과 놀던 것을 그냥 잠시 멈추고 예, 어머니 다녀올게요 라는 말을 했으면 오히려 칭찬도 받고 운이 좋으면 심부름을 잘했다고 용돈도 받았을 텐데 어렸을 적에는 이상하게 재밌는 것을 하면 멈추기가 싫었습니다. 신부로서 살아가다 보면서 제가 하고 있는 것을 한 번에 내려놔야 되는 경우를 종종 만나게 됩니다. 자동차를 샀는데 해외로 발령을 받거나 자신만의 자리를 준비했는데 전혀 상관없는 곳으로 발령을 받거나 본당에 가서 신자분들과 재미나게 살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유학을 하러 가거나 그런 순간에 우리는 주님께 제가 하는 것을 내려놓기 힘들다고 떼를 쓰고 원망에 투덜거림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안드레아 축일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그러자 그들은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제자로 삼을 사람들에게 물고기 잡는 법이 아니라 사람 낚는 법을 알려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듣고 보면 정말 허무맹랑한 소리입니다. 사람을 낚는다니요. 그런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자신이 하는 일에 180도 다른 일에 모든 것을 겁니다. 오늘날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의 허무맹랑함 같은 가르침에 모든 것을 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내가 하고 있고 내가 만들고 내가 이룬 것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럴 때 그것을 하고자 부여잡으려 애쓰지 말고 과감하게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